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요즘 글루타치온이 많이 알려지면서 필름형, 알약 등 다양한 제형이 나오고 있는데, 필름형이 구강 점막을 통해서 빠르게 흡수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저희 연구진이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과학적 연구 결과나 임상 데이터를 전수조사한 결과 제형에 따라 흡수율이 명확히 다르다는 과학적 근거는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글루타치온의 제형은 개인의 편의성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글루타치온은 함량뿐만 아니라 순도도 중요한데 10% 순도의 제품이라면 1000mg짜리 제형을 섭취해도 실제로 몸에 흡수되는 글루타치온은 여기에 10%, 즉 100mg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논문과 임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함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연구에서 글루타치온 250mg을 매일 섭취했을 때 피부톤이 개선된다는 결과가 나왔는데 100mg만을 매일 섭취한다면 아무리 열심히 섭취해도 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겠죠. 바이브젠 스킨샷은 이러한 연구 결과를 하나하나 반영하여 글루타치온 함량을 설계했고 50%의 고순도 영국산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하여 550mg을 섭취하면 총 275mg의 글루타치온을 섭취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연구 결과에 따른 주름과 피부톤 개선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